카이가 곧 왕이니까 휴닝카이의 말에 다 따라야 된다는 규칙을 만들.
그렇다면 난 역적이 되겠어.
나도.
여태껏 제가 찍은 사진 중에서 거의 제일 잘 담은 듯한 거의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이거 선택할 만한 그런 사진인데요. 걷다 보니까 저는 바위인 줄 알았는데 오리가 자고 있는 거였어요. 걔네가 목을 한 바퀴 이렇게 꺾고 자기 몸을 베고 자는 거예요. 진짜 그거 완전 오리털 베개잖아요. 그 약간 부럽더라고요.
너라고 먼저 사진 못 찍어줘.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
이 친구는 누구야? 뉴페이스네. 안녕. 나는 이 학교 공식 얼짱 태현이야. 너도 나 보러 왔구나. 미안해, 오늘 네가 20번째야. 조금만 있다 올래? 사진 나중에 찍어줄게.
얼짱은 태현이다.
저기 범규가 지금.
예.
역시 인간이 역시 인간이 만든 기계라 살짝의 오류가 있네요.
얼짱은 너가 아니야. 4주가 4주 같지 않았어요, 진짜.
그럼 뭐가 탔나요?
태현아, 일로 와봐. 긴급회의. 다들 눈을 감아야 돼.
긴급한데 눈을 떠야죠.
아이, 눈을 감아야지 긴급한 거야, 이건.
저희 K-팝이 계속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한국적인 거를 담으면 어떨까 해서 연준이 또 춤을 잘 추니까 춤도깨비.
아, 춤도깨비. 잘 어울리네요, 춤도깨비.
태현이가 너무 잘생겨서 고민이야. 이게 고민인가요? 혹시 제 자리를 탐내고 계신 건가요? 제가 부러워요? 그러나 저희는 다른 멤버를 뽑을 생각이 없어요. 이건 계속 고민이시겠네.
트리 이름은 뭔가요?
아, 숫자
네? 트리 이름이 뭔가요?
1, 2, 3.
태현이는요?
저는 큰 거 말고 조그만한 거. 차키?
아, 다 그냥 백수 애들.
다른 애들 일반고 학생들
딱히 뭐 없는 거.
백수라뇨.
아니, 백수 맞잖아요. 뭐 걔네가 일자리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와, 슬프다.
정기적인 수입이 없으면 다 직업을 쓰지 못해. 에디도 돈을 버는 게 아니니까 과학자가 아니야.
아, 저거.
호박이도 잘 지내겠죠? 저는 잘 몰라요. 호박이 안부를 안 물어봐갖고 애가 핸드폰이 없어요 아직. 나중에 좀 더 크면 사주려고요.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막 해주시니까 너무 놀랐어요. 전석 매진이라는 것도 너무 놀랐고 응원 소리 특히 캣앤독에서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네. 짖어주시는 <laughs> 그 파트 있잖아요.
개의 짖음을 떼창해주시는.
그죠? 개의 짖음을 떼창해주시는 분. 네.
이거 뒤로 가시면 안 좋은 나 너무 많이 떨어뜨렸는데.
근데 이거 약간 이거 약간 근데 게임이 좀 슬퍼요. 뭔가 지구 온난화를 연상케 하는.